히브리어 직역성경 창세기 삼 장입니다. 뱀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들짐승 중에서 가장 교활하였다. <clears throat> 그 뱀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참으로 하나님께서 그 동산의 모든 나무로부터 나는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느냐? 그 여자가 그 뱀에게 말하였다. 동산 나무의 열매 중에서는 우리가 먹을 수 있다. 그러나 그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의 열매는 너희가 그것을 먹지 말고 손대지 말아서 너희가 죽지 않도록 해야 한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뱀이 그 여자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정녕 죽지 않을 것이다. 이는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열려서 선과 악을 아는 신들처럼 될 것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그 여자가 보니 참으로 그 나무는 먹기에 좋고 눈에 탐스럽고 분별력을 얻기에 좋아 보였다. 그래서 그녀는 그 나무의 열매 중 일부를 취하여 먹고 함께 있는 그녀의 남편에게도 주니 그도 먹었다. 그러자 그들 둘의 눈이 열려 그들이 벌거벗었다는 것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서 자기들을 위하여 치마들을 만들었다. 그들이 그날 바람 부는 때 동산에서 거니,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들었다. 그 사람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 앞으로부터 그 동산 나무들 가운데 숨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부르시고 말씀하셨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가 말하였다. 당신의 소리를 제가 그 동산에서 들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벌거벗은 것이 두려워서 숨었습니다. 그가 말씀하셨다. 네가 벌거벗은 것을 누가 네게 전했느냐? 내가 먹지 말라고 네게 명령한 그 나무로부터 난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 사람이 말하였다. 당신께서 제 곁에 주신 그 여자가 그 나무로부터 난 열매를 주어서 제가 먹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여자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한 일이 어찌 된 것이냐? 그 여자가 말하였다. 뱀이 저를 속여서 제가 먹었습니다. 그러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뱀에게 말씀하셨다. 네가 이 일을 했기 때문에 모든 가축과 모든 들짐승보다 너는 저주를 받아 배로 기어다니며 네가 사는 모든 날 동안 흙을 먹을 것이다. 그리고 적대감을 내가 너와 그 여자 사이에 또 네 자손과 그녀의 자손 사이에 두니 그가 네 머리를 칠 것이고 너는 그의 발 뒤꿈치를 칠 것이다.
그 여자에게 그가 말씀하셨다. 내가 네 임신의 고통을 정녕 많게 하니 고통 중에 너는 자식들을 낳을 것이며 네 남편을 너는 갈망하나 그가 너를 다스릴 것이다. 그리고 아담에게 그가 말씀하셨다. 내가 네 아내의 소리를 듣고 너는 그것을 먹지 말아야 한다 라고 내가 네게 명령한 그 나무로부터 난 열매를 네가 먹었으니 그 땅이 너 때문에 저주를 받아 너는 네가 사는 모든 날 동안 수고로 그 땅의 것을 먹을 것이다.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땅은 네게 자라게 할 것이고 너는 그 밭의 채소를 먹을 것이다. 땅으로부터 네가 취해졌기 때문에 그 땅으로 네가 돌아갈 때까지 네 얼굴의 땀으로 네가 빵을 먹을 것이다. 참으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다. 그 사람은 자기 아내 이름을 하와라고 불렀으니 이는 그녀가 모든 산 자의 어머니였기 때문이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들을 만드셔서 그들에게 입히셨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보라, 그 사람이 우리 중 하나처럼 선과 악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 이제 그가 손을 내밀어 생명나무로부터 열매를 취하여 먹어서 영원히 살지 못하게 해야 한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으로부터 그를 내보내셔서 그게, 그가 취해졌던 땅을 일구게 하셨다. 그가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도록 에덴 동산의 동쪽에 쿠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셨다.